먼저 광고부터 드릴게요. 그 주일날 자리에 제가 자리를 다 세봤어요. 세보니까 마흔 사십일곱 개 정도 되고, 그 뒤에 의자 하면 의자 한 사람 한 가지 띄어앉고 하다 보면 오십, 오십, 한 오십 명까지는 안 되겠나. 그래서 위에 유아실, 유아실 어린애가 없으니까 거기에 작년 거기에 좀 나머지 들어가면 안 되겠나. 그래서 그 교육부 모임에서 서로 대화해서 의논한 결과는 자리 한 자리에 한 사람씩 앉는 거로 장년반 예배. 그러니까 맨 앞자리에 앉으면 이렇게 지그재그 이렇게 제트식으로 앉으면 거리도 넓고 좀 부담이 안 되고, 그래서 한 자리에 한 사람씩 앉는 것으로 하면 우리 교회 장년반은 수용이 되겠다. 그리고 그래서 여기서 앉아서 인원이 조금 추가가 되는 분들은 유아실로 올라가시면 되겠고, 또 안내, 안내하시는 분들은 그 뒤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면 되겠고, 저는 여기서 설교하니까 여기 앉으면 되겠고, 이렇게 해서 무난하게 되겠다. 그리고 삼 층하고 사 층, 삼 층은 청년부 예배드리고 사 층은 중고등부 예배드리고, 그래서 삼 층, 삼 층도 의자 하나에 한 사람씩 앉고 사 층도 앉고, 그래서 동시에 열한 시에 동시에 다 같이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년부 예배를 장년반 예배에서 참석하는 것을 청년부 자체 예배로, 자체 열한 시 예배로 돌리고, 중고등부는 아홉 시 반에 예배를 열한 시에 드려라. 열한 시에 드려서 그, 그 시간에 동시에 하면은 각 층마다 예배 드리면서 인원은, 인원수는 다 와서 드릴 수 있고, 전부 다 몸에 우리 건강에는 문제가 없고 거리 간격이나 모든 것이 다 된다고 봐요. 그리고 이 주전 찬양단 오전 예배 끝나고 오후 예배 할 때 많이 모여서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반으로 줄일, 줄일 생각을 하고 A조 B조 나눠서 한 주는 A팀, 다음 주는 B팀 이렇게 하면은 요 앞에서 싱어하고 양옆에 두 명 정도, 그리고 저기 반주하는 사람, 이렇게 해서 축소화시키는 그런 방법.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하는 것으로 일단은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우리 교회, 그리고 모든 모임은 다 중단하고, 그 모임을, 그러니까 성경 공부나 뭐 임직자 모임, 구역장 회의 이런 것은 다 중단이 됩니다.
그리고 식사, 식사는 우리가 지금까지 식사는 안 했죠. 안 했는데 이제 속이 아까 출출하신 분들, 음식할 때 입이 안 맞으신 분들은 라면을 드시고 했는데 요것을 당분간, 당분간 중단해 주시면 되겠다 하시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그 점심에 빵이나 떡이나 이렇게 하시면 그걸 각자 자리가 한 자리 한 자리씩 이렇게 널, 널리 앉아서 드셔도 되고 삼 층에 가셔도 되고 각자, 각자 이렇게 서로 마주보면서 대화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먹으니까 그것도 큰 문제는 없겠다 싶어요. 그렇게 하고 나면 오후 예배를 드릴 거 아니에요. 오후 예배 드리면 그때는 원래 지금처럼 자기 시간 자기 찾아가서 예배 드리면 돼요. 청년부는 올라가고 중고등부 이렇게 해서 전체가 그렇게 마무리 짓는 거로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 온열, 이거 이 온도 측정하는 거 있죠? 그게 네 개가 있어요. 네 개가 있는데 각 그, 각, 각 기관마다 하나씩, 하나씩 그것을 체크할 수 있도록 나눠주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그러니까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 장년 이렇게 해서 각자 체크해 볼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하시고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 양심대로 하십시오. 양심대로. 아무래도 내가 요런 기회는 아무래도 좀 문제가 있겠다. 이런 분들 아무래도 내가 감기 기운이 있는데 혹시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막 몸에 환경적으로 여러 가지 그런, 그런 거에 부대끼는 분들은 양심적으로 하면 되겠어요. 그럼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고 다음 주에 오실 때 이제 수요, 수요 예배 때도, 수요 예배 때도 인원이 사십 명이 채 안 되니까 한 자리에 앉, 앉으면 됩니다. 수요일하고 금요일은 많이 안 모이니까 한 자리에 한 분씩 앉는 것을 하고 장년반 때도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앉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그 식사 있죠? 식사. 그 점심에 봉사하시는 거. 그 부분이 이제 제가, 제가 이제 그 백재희 권사님이 그 뒤에 그 후원자가 몇 분이 되는가 그건 우리가 제가 잘 모르겠지만 후원자가 몇 분인가 그거를 백 권사님이 파악하고 나면 그까지만 딱 끝내는 것으로 끝내는 것으로 하고 그 뒤에는 교회 자체에서 하는 것이 좋겠다. 그런, 그런 이제 건의가 올라와갖고 그런 대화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교회 와서 초신자나 교회 와서 얼마 안 되는 분들은 아, 나도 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이제 자꾸 하다 보면 나도 해야 되는가? 이런 마음에 약간 부담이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교회, 교회에서 하는 것으로 방향을 돌려야 되겠다. 지금까지 삼월 달부터 지금까지 일 년 동안 거의 잘 이렇게 이끌어 왔으니까 교회에서, 교회 측에서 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이런 이제 건의가 일단 왔어요. 와서 이제 백 권사님한테 뭐 서너 가정이나 이렇게 더 추가로 된 분이 있으면 그까지만 매듭 끊고 다음부터는 안 받, 안 받습니다 하고 그렇게 하면 되지 않겠나. 이제 요 정도까지만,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그, 이제 그, 거기서 금액을 얼마로 하고 어떻게, 이거는 당에서 이제 의논해야 될 부분이고, 일단은, 일단은 이제 그런 게 어떻겠나, 이런, 이런 건의가 있더라, 그만 말씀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가 가만히 들어봐도 그것도 괜찮겠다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람의 모임이고 단체 모임이니까 사람마다 생각이 틀릴 수 있거든요. 그 부담이 된단 말이에요. 한번 잘못하면 식사 한번 하면 그것도 일이십만 원도 아니고 이삼십만 원 이상 들어가는데 그런 부담이 있을 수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립니다. 이 본문 말씀을 보면은 예수의 백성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일 장 이십일 절에. 저희 백성, 그것이 예수님의 백성이죠. 예수의 백성이라 하는 이것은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은 백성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육체의 이스라엘을 말하는 게 아니고 신령한 이스라엘을 말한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대속을 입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것을 백성으로 본다 이거죠. 신약 성경에 예수의 백성이란 말이 여러 번 나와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본문의 말씀에 예수님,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저희 백성을 할 때 저희 백성이라고 말씀이 나왔죠. 일 장 이십일 절에. 사도행전 십오 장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고 저희를 권고하신 것을 시몬이 고하였으니 저희 자기 백성을 취하셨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사도행전 십팔 장 십 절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아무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 내 백성이 많음이라. 내 백성, 성중 안에 있는 백성도 내 백성을 말하려 했다, 그 말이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그 소유된 하나님의 것, 이것을 표현할 때도 백성, 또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거기도 하나님 백성, 하나님 백성과 관계됐다, 그 말이죠. 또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도 있는데 거기도 하나님의 택한 선민, 하나님의 백성이 다 있다는 거죠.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그럼 결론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의 대속을 입으면 하나님 백성이요 대속을 입지 않으면 하나님 백성이 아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하는 거죠. 주님의 탄생을 통해서 이 본문을 보면 예수님과 자기 백성과는 어떠한 관계인가, 이 시간에 세 가지로 증거하려고 합니다. 뒤에 오 맞추고 바로 모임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증거하려고 그래요. 첫째는 택한 백성의 죄만을 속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주님은 자기 백성들, 택한 백성들의 죄만을 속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남자와 여자, 처녀와 총각이 결혼했어요. 결혼해서 둘이 의논해요. 아, 나는 남편이 아내에게 나는 아들을, 아들을 하나 꼭 낳고 싶어. 아내는 아, 나는 딸을 갖고 싶어요. 그럼, 그럼 남편이 아내에게 그럼 우리는 딸 하나 아들 하나 이렇게 이렇게 둡시다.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했는데 결혼해서 둘이 살다 보니까 둘 다 딸이에요. 또 어떤 경우는 둘 다 아들이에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아들과 딸 마음의 소원이 있죠. 근데 둘이 같이 동침을 했어요. 그래서 자식을 낳기를 원해서 임신이 됐어요. 그 나중에 아이가 열 달 지나와서 아이가 나오니까 출생이 되니까 그때 딸이에요. 그러면 뭡니까? 부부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딸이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들이라 그러면 아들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 말씀을 제가 왜 드리는가? 처녀와 총각이 결혼해서 아이를 낳을 때 본인들은 결정된 상황을, 뒤에 결정된 상황을 본인이 받아들일 것 뿐이지, 처음부터 나는 아들을 낳겠다, 딸 낳겠다 작정을 해서 그대로 탁탁 정확하게 아들, 딸 낳을 수는 없다 하는 거예요. 이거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은 아들, 딸 정확하게 찍어서 미리 그 사람 뱃속에 임신을 시킬 수가 있는 분이에요. 이 가정에 하나님은 요 가정에 아들 줘야 되겠다, 요 가정에 딸을 줘야 되겠다. 하나님은 정확하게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또 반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자식을 낳죠. 나오면 얘는 예수 믿을 사람, 얘는 예수를 안 믿을 사람, 얘는 택한 백성, 얘는 택하지 않은 백성, 지옥 백성, 천국 백성, 하나님의 자녀, 마귀 자녀. 하나님은 그렇게 정확하게 하나님은 당신이 정해서 그렇게 하실 수가 있다. 여러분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줘서 우리가 예수님의 대속의 공로를 입어서 하나님 자녀가 됐죠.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어요. 주님의 십자가 공로가 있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 밖에 죽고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여기 계시요. 그러면 내가 여기 있어요.
있어요. 그럼 하나님은 여기 계시요. 그럼 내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이 택한 백성으로 인정하고, 내가 예수를 안 믿으면 하나님은 나를 지옥을 보낼 사람으로 인정하고, 그렇게 되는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천국을 보낸 사람들, 하나님의 천국으로 가기로 이미 정한 그 사람이 예수를 믿는 것이요? 아니면 예수를 믿으니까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 겁니까? 어떤 겁니까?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첫째, 내가 믿으니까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거다. 두 번째, 하나님이 이미 정해놓은 사람이 예수를 믿는 것이다. 첫 번째입니까? 두 번째입니까? 두 번째죠. 근데 우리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이 뭐냐면, 내가 예수를 믿으면 되지. 그래서 그것을 다른 말로 뭐 합니까? 다른 말로 뭐라고 말해요? 감리교단에서 말하는 그 교리가 뭡니까? 예? 만인구원설. 만인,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구원 얻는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우리 장로교에서는 뭡니까? 장로교에서는 예수를 믿도록 된 사람만이 예수를, 예수를 자기 속에 영접할 수 있다. 이것이죠. 그러면 이런 문제가 발생이 돼요. 사람이 취하는 대로 하나님이 인정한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은 무능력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지혜 지식 완전히 아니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 인간이, 인간이 예수를 믿어버리니까. 그 하나님이 아유 내 아들 안 믿으니까 아유 내, 내 아들이 아니네. 사람에게, 사람에게 선택권을 사람에게 넘긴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이미 정해놓은 사람이 이 세상에 와서 예수를 믿는 거예요. 믿으니까 그 믿은 그 사람이 구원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상에 온 목적이 뭡니까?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온 것이지 자기 백성이 아닌 사람을 위해서 온 것은 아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군에를 갑니다. 군에 가면 우리 아들이 군에 가 있다고 가정해요. 제가 군에 가서 면회를 해요. 누구, 누구랑 면회합니까? 내 자식을 면회합니까? 다른 사람 자식을 면회합니까? 면회 가면 내 자식 면회해서 거기서 맛있는 거 사주고 오지, 남의 자식을 내가 왜 가가지고 사주고 그렇게 하겠냐 그 말이죠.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예수님을 보낸 것은 당신의 영원전에 하나님이 택한 그 자녀를 구원하기 위해서 보낸 것이지 전혀 관계가 없는 영원히 멸망받을 그런 자들을 위해서 보낸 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겠죠? 그러니까 대부분, 그러니까 대부분 어떤 분들을 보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아유, 뭐 우리 그 제가 그 얘기 많이 들었어요. 아, 우리 그 비원교회는 막 교리가 틀리고 막 이상하고 그 교회 성도가 그걸 막 대놓고 너무 쉽게 얘기해요. 그 저한테 질문을 하면 내가 답변해 주겠는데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전화해가지고 아, 신앙과는 틀리나 뭐 깨달으면 틀리나 뭐 이래서 내가 이 사람은 참, 참 왜 그렇게 그럴까?
그러니까 사 년 넘도록 오 년 넘도록 내가 설교한 게 내 그건데 그렇게 들었을 텐데 앉아서 그럼 주일날 뭐 하고 있는지, 예배 시간에 대체 뭘 듣고 있는지 답답할 때가 있다 그 말이죠. 계속 제가 말씀드린 것은 택함을 얘기하잖아요. 택한 사람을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다. 그럼 여기서도 뭐라고 말해요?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오실 때 자기의 백성을 구원하러 오셨다고 그랬죠. 저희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그럼 저희 백성, 그러면 저희 백성이 아닌 사람은 구원하러 오지 않았다 그 뜻이죠. 저희 백성을 저희 죄에서, 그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 그 말이죠. 이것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딱 붙잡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누구를 위해서 왔죠? 저희 백성. 그러면 택한 백성에게 온 겁니까? 불택자에게 온 겁니까? 택자에게 온 겁니까? 택자에게 왔다 그 말이죠. 근데 이 택자라는 것은 영원전 영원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택했다 그 말이에요. 캘빈의 오 대 교리를 보면 사람의 인간의 타락은 전적 타락, 아주 백 퍼센트 타락이라 그 말이죠. 그것뿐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선택한 것은 무조건 선택, 무조건 선택. 우리한테 의논할 거 없어요. 하나님은 그냥 선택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아유 뭘 의논도 안 하고 자기 먼저 독단적으로 결정하고 막 그러고 아유 뭐 그럴 수 있는가. 세상에서도 그런 게 많이 있죠. 아유 뭐 자기만 똑똑한 자나. 그런데 인간 피조물끼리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피조물과 창조주, 완전주, 완전, 완전하신 창조주 앞에서 피조물은 그런 말을 할 수 없어요. 왜? 하나님은 완전하기 때문에 우리만큼, 우리, 우리 인간만큼 실수가 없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무조건 선택할 수 있는 분이에요. 그분은 무조건 당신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선택한 것도 의논하지 아니하고 누구에게 물어보지 아니하고 당신이 정해서 당신이 선택했다 그 말이에요. 무조건 선택이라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지능과 지식이 뛰어나고 생각이 뛰어나고 앞선 자는 그냥 어떤 결정을 해도 그것에 미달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냥 따라가면 돼요. 따라가면 나중에 보면 결과가 좋게 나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그렇다 그 말이에요. 또 하나님 어떻게 했어요? 우리를 구속할 때, 구속할 때 제한적인 속죄를 말씀했어요. 제한적 속죄. 칼대, 칼빈의 오 대 교리에서 제한적 속죄. 그게 무슨 말입니까? 제한된 사람만 구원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한된 사람만 구원한다 그 말은 택한 백성만 구원한다 그 말이죠. 제한적 속죄. 어떤 백 명이면 백 명 하나님이 정한 수가 제한되어 있다 그 말이죠. 그 수에 있는 속한 사람만 구원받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택한 사람만. 그러니까 우리에게, 우리에게 은혜가 오는 은혜는 어떤 은혜입니까? 불가항력적 은혜라. 왜? 내가 은혜를 받는 것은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하나님이 주시면 그냥 받는 거예요.
이 은혜를 받은 우리에게는 성도의 견인이라 이 말은 끊어지지 않는다 그 말이죠. 하나님과 한 번 딱 달라붙으면 끊어지지 않는다. 이 사랑이 영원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요걸 분명히 붙잡기 바랍니다. 캘빈이 말한 오 대 교리는 장로교 교리의 핵심, 핵심은 인간이 타락한 것은 전적 타락했다. 하나님이 선택한 것은 무조건 선택했다. 인간의 대속의 대속 속죄는 제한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받는 은혜는 불가항력적 은혜라. 하나님이 주시면 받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관계는 끊어질 수 없다. 한번 주님의 대속의 공로 입은 자는 끊어지지 않는다. 성도의 견인, 요거를 붙잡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셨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리라. 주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자기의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러 오셨어요. 뭐 조금 사랑하다 말고 그게 아니고 끝까지 사랑하러 오셨다. 여기서 끝까지라고 한 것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사랑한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한 것은 죽음 넘어 영원까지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끝, 끝까지라고 한 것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말한 것이 아니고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에 보면 이 하나님은 영영이 우리 하나님이시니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우리가 죽을 때까지도 인도하시요. 그 뒤에 뭐라고 말했는가? 죽음 이후 천국에 들어가, 들어갈 때까지 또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요. 그래 뭡니까? 죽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이후까지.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뭡니까? 죽음 넘어 천국에까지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천국 가서 그걸로 끝나느냐? 그것이 아니에요. 천국에서 영원히 우리가 사랑한다고 그랬어요. 영원히 사랑한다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항상 있다 그 말은 영원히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자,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은 뭐냐? 이 세상 살아서 죽을 때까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죽을 때까지 사랑하셨는데 죽고 나니까 천국에까지 인도하시는 그 사랑이고, 천국에 가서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도록 하는 그 사랑이라. 그러니까 이 사랑은 정말 우리는 이 사랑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랑이에요. 너무나 큰 사랑이에요. 이 사랑을 여러분이 받았어요. 받았어요. 누구에게? 예수의 백성에게. 저희 백성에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자기 백성을 이렇게 사랑하신다 그 말이죠. 이 사랑을 여러분이 받았다는 사실을 바로 인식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배반할 수 없는 거예요. 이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사람은 그러죠. 사람은 주는 대로 받는다 그 말이죠. 난 해준 것도 없는데 상대방에게 자꾸 요구하면 그 사람은 세상 말로 하면 도둑 머시기 머시기 얘기하잖아요. 참 도둑 심보라고. 왜? 해주는 거 없이 맨날 받으려고만 하면. 그런데 하나님은 안 그래요. 하나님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영원히 사랑한다 그 말이에요. 세 번째는 오직 자기 백성들만을 위해서 간구하시요. 그 주님이 기도할 때 불택자를 위해서 기도 안 합니다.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지 우리 하나님 백성 아닌 자를 위해서 간구하지 않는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셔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니라. 어떨 때? 연약할 때. 우리 연약함을 인해서 그렇게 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차 타고 갈 때, 차 타고 갈 때는 아니면 개인적으로 이렇게 있을 때, 기도할 때 생각도 안 떠오르고 기도도 잘 안 되고 막 그럴 때 있어요. 그럼 기도는 하긴 해야 되겠는데 기도는 안 되고, 그러면 이제 형제장로님은 이제 형제장로님 저한테 이제 그런 말 하죠. 목사님, 그 방언 좀 하면 안 됩니까? 하십시오, 하십시오. 좋아요. 왜? 성령이, 성령이 내 영이, 내 영이 우리 속에는 중생된 영은 나를 제일 잘 알아요. 근데 중생된 영이 알 수 없는 부분까지 있는 그 부분을 성령님이 알아요. 성령님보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이 성령님 아니에요? 더 정확합니다. 우리의 그 영보다는. 그래서 내가 내 사정을 위해서 빌지요? 비는데 이것보다 내가 모르는 사실, 사실까지도 성령은 하나님께 간구하고 빌고 기도하신다 그 말이죠. 자, 예를 듭니다. 예를 듭니다. 자, 어떤 분이 열한 시까지 약속이 있어요. 시간 약속이 있어요.
그래서 열한 시까지 어떤 분하고 약속이 있어서 열 시 삼십 분에 갑니다. 가요. 근데 기도해요. 아버지 하나님, 열 시 삼십 분에 출발합니다. 아무 사고 없이 그것까지 무사히 가게 하시고 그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거기서 일처리 잘하게 하시고 뭐 하시고 뭐 하시고 막 기도해요. 기도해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람을 만나는 통에 이걸 우리가 생각 못한다고 말이죠. 그 사람 만나러 가는 그것, 만나러 갈 중에 사고 안 나고 만나러 가, 만나러 가서 그 사람과 대화가 잘 되고 일처리가 잘 되고 그걸 생각했는데 내가 그 사람 만나러 간 사이에 우리 집에 불이 날 수도 있고 우리 집에 도둑이 들어올 수도 있고 내가 간 사이에 우리 자녀들이 사고 날 수도 있고 우리 아내가 시장에서 일 보다가 강도 만날 수도 있고 수많은 일들이 있죠. 그건 우리가 생각을 못할 부분이에요. 그건 우리가 기도를 못할 수 있다 그 말이죠. 근데 그런 것까지 다 찾아서 기도하는 게 성령님이 해주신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우리가 알 바, 빌 바를 알지 못하는 그것까지도 성령님은 찾아서 기도해 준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 기도를 해놓고 나면, 방언 기도를 해놓고 나면 하나님이 다 일일이 없는 것 하나하나까지도 세밀하게 하나님 간섭해 주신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할 때 꼭 방언해라 마라 그걸 말하는 게 아니고 성령의 역사가 그렇다 그 말이죠. 성령님 우리를 우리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신다 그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그 간구의 힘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돼요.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 위해서 간구해. 우리 구원을 위해서 간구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 간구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만 누구? 자기 백성들만을 위해서 하신다. 자기 백성들만을. 요한복음 십칠 장 구 절에 보면 내가 저희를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저희를 위하여 비옵나니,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빈, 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위해서 빈다 그 말이에요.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세상을 위하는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다. 내게 주신 세상을 위한 게 아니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 내 백성을 위한 것입니다. 왜? 그 이유를 말했어요. 주님이 뭐라고 말했어요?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아버지 것입니다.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나는 그들을 위해서 지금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바로 기억하시 바랍니다. 오직 자기 백성들만을 위해서 간구하시요. 누가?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내 백, 내 백성, 자기 백성을 위해서 오셨고, 자기 백성을 위해서 죽으셨고, 자기 백성을 위해서 간구하시고, 자기 백성을 위해서 모든 성령의 역사, 보혜사 성령도 나중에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을 하죠. 내가 떠나고 나면 보혜사 성령이 올 것이다. 그것까지도 주님이 간구하고 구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바로 기억합시다. 여러분들은 주님의 백성입니까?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왔어요? 안 왔어요? 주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왔어요? 안 왔어요? 왔죠. 그럼 여러분들은 영원전부터, 하나님의 영원전부터 여러분은 택했어요. 아, 내가 예수 믿는 걸 보니까 영원전에 하나님이 택했구나. 그리고 예수님이 나 때문에 왔구나. 또 나 때문에 주님이 죽으셨구나. 주님이 나 때문에 부활하셨구나. 아, 그래서 나를 끝까지 사랑하는구나. 그래서 주님이 나를 위해서 진액을 그렇게 쏟으셨으니까 주님이 나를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계시구나. 나를 위해서 간구하고 있는구나. 왜? 저희 백성이기 때문에. 감사가 여러분 속에서 나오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탄생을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외아들 예수님을 보내신 것을 감사하는 동시에 우리가 예수님의 백성 가운데 한 사람으로 택함 받게 된 것을 아울러 감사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